이리로 나가도 되나? 어 나갔어요. Do 어? 뭐? 응, 어, 괜찮고. Do do? 뭔가 엘리 원래 표정이 <웃음> 야. 시. <laughs> 어디 있어요? 어 이건 뭐야? 부품 같은 걸또 주워 주우면은 뭔가 할수 있나 봐. 아, 테스형좀 도와주지. 배 아파하는데. 나는 계단을 뒤로 가. 어. 출구야저 다리 밑에 있는 문. 오케이 빼꼼 어, 저기 있네요. 블루 들어가서 어. 어? 아래로 어. 어. 가서 바로 백초크 어, 백초크가 아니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 머리에 한 발. 이 머리도 한 발. 왜 이렇게 못 써? 본인 맞아요? 머리. 머리. 얘는 머리가 커서 맞추기가 쉬웠어요, 방금? 좋습니다. 최중에 누가 워렌이에요? 혹시 워렌 삼명제 w h e a r going, Merlin? This way. The hell do we smuggle? I'll show you. We're supposed to be a little bit of m u r I'm o i o go o the n g t i n g t h t h i s e I'm o m e o n n o go o u s o n t h e h e i u s e o h o h e h t e h g o You're recruiting kind of young, aren't you? Uh, I'm just the just the way. Way. Oh, Shit. what happened. Don't worry, this is fixable. I got his help. But I can't come with you. Well, then I'm staying. Ellie, we won't get another shot at this. There's a crew of Fireflies that'll meet you at the Capitol building. You hand her off, come back, the weapons are yours. Double what Robert sold me. Speaking of which, where are they? Back in our camp, we're not. Wow, here I see them. You follow me. You can verify the weapons. I can get patched up. I want Joel to watch over her. Whoa, I don't think that's the best Am Ellie? How do you know them? I was close with his brother Tommy. Said if I could I could rely on him. Was that before or after? He left you too. 스토리가 있나 봐. 도미도. 그래, 나랑 가자. 내가 잘해 줄게. 오케이, 가 볼까요? 어? 경계하지 마. 나 나쁜 사람 아니다. 그래, 이제 팔 풀어. 그렇지. 아.

부아오랫동고 있었어. 랑 싸웠나? 그냥 학교에 고학 뭐하고 있어? 시고있 뭐, 내가 해 뭐야? 알겠 엘리가 이제... 인공 딸이랑 나이가 비슷하겠죠? 아니, 어머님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라고요. 아, 지... 고구마. 뭐 지하에서 살았나? 실험실? 실험실 같은 데 있었나?

트림문 탔습니다. 다른 도시들에도 파이어플라이들이 이렇게 분포하고 있나봐요. 여기로 <목소리> 가는 거구만. 그래, 우리 말잘 따라야 돼. 어째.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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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볼까요? 뭔가 걸리지 않고 가야 될것 같은데. 나, 나, 나 진짜로... 밖이 좋나봐. 제 처음 와봤나봐 밖에. 이로 나가도 되나? 어 나갔어요. 오! 어. 어. 음, 딱 걸렸네 그냥. 어떻게 알았지? 그래 한 번만 봐 줘. 저는 인간이에요. 음, 어, 괜찮고. 뭔가 엘리 원래 표정이 야! 오! 뭐야? 나이스. 는 그게 제압이 되겠니? 허벅지 찔러놓고? 오, 오. 됐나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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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안 아모로? 근데, 근데 크게한어왜어 물었네 그냥. 어왜 이렇게 h 어 이렇게 run, 이렇게 썩어? 왜 이렇게 썩어? 왜 이렇게 썩어? 이렇게 썩이 Now, okay, run. 어디로? 어 do you o e k a y t s y 나? 왔 아, 어, 아직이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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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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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돌아서 안 걸렸어요? 이거로 걸려? 오! 들킬 것같아 오! 들켰어요 그냥 달려 <laughs> 오세요저 민간인이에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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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디로 가? 헨리 분들 보고해라 target still on the l o o sir break off pursuit and report back to sector 11 i don't think they see us acknowledge get to your vehicle 어 철수한대요 오 야미 yes up through here to this p i p e i think we can make it through here 우 냄새 으 냄새 어 가자 아까 세상인가 본데 아 o n 가 Look, was what was the plan? Let's say that we deliver you to the Fireflies. What then? Marlene said that they have their own little quarantine zone with doctors. They are still trying to find a cure. Mm. We heard that before, huh? And that whatever happened to me is the key to finding a vaccine. Oh, Jesus. It's what she said. 어? 어... 어... 테스, 가그래도 데이를 위한 게 있네 I get it. 병이롭네 그래서 조엘은 가기가 싫은데 이제 테스는 일단 완수를 하자 조엘은 이일어나 겁쟁이야 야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건물에 덩굴 자란 거 봐요. 야, 대박이다! 이거... 오, 천, 천둥... 어, 계세요? 오오 시체 있어 발갈이 찢겼어.

오오오. 어. 야 열어봐. 으악. 아 아아 뭔가 나올 것만 같아. 어어어어 건물 이상해요. 떨어진다. 어 아니네. 여기로 가야 되나 봐요. 아 제발요. 아니 그야그 그 소리 내면 안 되지 않을까? 하나 둘. 아니 하나 둘셋 하면 하라고 하나 둘 셋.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오! 어머. 어머. 어아어어저 아! 아! 먹는 거 아니에요. 아, 으, 으. You a r i g h t It's nothing. 그냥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로 건너가야 된다고 지금 쳐다보고 있는 거지? 나뭐 해달라고? 어머, 어머, 머 여기 걸려 있는 거 봐. 어, 오징어 말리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미역줄기 말리는 거. 근데 좀비는 저 사람을 깨물잖아요. 깨물고 그냥 마는 것도 아니고, 먹는 것도 아니고. 그 이렇게 냅두냐, 어떻게 시체를? <laughs> 어어어 어, 어머. 어차피 안 비, 앞이 안 보이잖아, 제. 눈이 없는데요? 얼굴에 꽃이 폈네. 아보가 따로 없구나 그냥. 알게요. <목소리> I think that's it. 너도? 나도. 말리면 돼. 말리면 돼. 얘를 땡겨야 되나 본데. h 어 이거 소리 너무 큰거 아니야? 어? 아, 나도 들고 가. 오요요. 아나고소공포증 있는데. 오. 어, 오 살았다 살았다. 오 어, 총을 리볼버? 총알도 어, 있어요. 그래. 네. 어, 여기 내려가야 돼? 내려간다 어머해. 어? 어? 어. 는 그냥 좀비인 것 같은데? 여기 나보고 하라고 혼자서 하나 나와요? 죽어주세요. 아우. 오. 오. 오 저기 오른쪽에 있어 하나. 어. 조용해야지. 조용히 해야겠지. 어 그렇지. 오 음, 지나가지나. 오 안들켰죠? 이쟤 되게 멍청한데? 아쟤 죽이고 이게 끌면은 소리가 엄청 날거 아니에요 그니까 쟤를 좀 조용히 처리를 해야겠어 어아 칼이 필요하대 와 겁나 안죽네 쟤 right, come on down. 처리해서 내려 어, 어 좀비 틱. 죽... <laughs> 아니, 움직임이 방금 좀비였죠. 나 깜짝 놀랐어 오케이, 가 봅시다. 그렇지. 올라와, 올라와. 들어가 빨리. 아, 저그 얼굴에 꽃 달린 좀비들은 칼로 죽여야 되나 봐. 목이 두껍나 봐요, 걔네들. 은 뭐야? 어, 전철인 거 같은데, 여기? 다운 히어. 오이 뭐야, 이거는? 하연 병은 일정한 범위를 연소시킵니다. 우클릭을 통해 눌러 조준하고 좌클릭으로 추적합니다 똑같네요. 던지는 거는. 여긴가? 어, 어. 비어 좀비 있어. 네이뭐였죠 스피커? 내가 정면을 맡을아 내가 정면을 맡으라고. I 알겠어. 클리커 아 클리커구나 이름이 클리커를 암살하려면 칼이 필요하대요. 어우 왜 이렇게 많아? 그냥 그 논밭에 있는 밤되면은 개구리들 같네 그냥 서로 공명하는 거 봐라. 헬로 가라. 나한테 왜 그래요? 아 어, 나한테 왜 그래요? 아, 어떻게 알았지? 어, 미안합니다. 잘못 눌렀어요. 일반 좀비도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나 죽을 때이 창문으로 지나가요? 왔습니다 어 안에 한 마리 있나봐 아 저기 있네 쉿 어. 내가 재워줄게 가자 화염병을 한번 써볼까? Fire in the hole! 한 마리 두 마리 남긴 했는데 어 앞에 한 마리가 있다 어! 내 뒤에 있었어 미친 음... 음 여긴 어디야 음 불어와 어 사다리 타고 내려가면 되겠다 아 사다리를 타는게 아니야? 아 사다리 내리는구나 조용해야지 어? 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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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울 너네 <laughs> <나네>, 여기 뭐 더지? 누가 <목소리> 루아 탈출했어요 좋습니다 어여 좀비 있다 좀비 있어 좀비가 여기 곳곳에 도사리고 있네 세 마리 있어요 안에 얘네 안 움직이는 좀비들인데 응해야겠지. 응하면은 상을 드릴게요. 알자요. 그냥 권총으로 죽여. 놀러 와. 어, 어, 아, 저렇게 헬멧 쓰고 있으면 은한 방이 아니네. 두 방이네요. 헬멧 쓰고 있어. 어, 아, 얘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열차에다가 갖다 대면 올라가는구나. 내가 다 해야 되지. 내가 좀비도 잡고 이것도 옮겨주고 그냥 이 뿡빵이 들아 올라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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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너가 먼저 올라오면 어떡 해? 응? 엘라스틴. 아, 엘 엘라스틴? 이름 뭐였지? 엘리. 엘리가 먼저 올라와야지. 엘리. 아주 그냥 자기 살라고 이거. 아 이거 내리면은 뭔가 좀비 개울 것 같은데. 아 아. 좀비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왜이렇게안 올라가 어? o u <드니> b 더블 타임. m e d o u b 빨리 t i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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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uble 빨리 빨리 d b e time. d o u b 나 e t i 오! 아, 여긴 또, 뭐야? 미술관인가 본데? 아, 이거 사람 마, 많게 생겼네, 아주. 이쪽으로 갈게요. 어, 계세요? 아, 문을 갑자기 활짝 열면 어떡해? 살짝, 어? 한번 이렇게 사이로 한번 보고, 어, 여긴 없구나. 하는 거지. 두려움이란 게 없구나, 조엘, 너는. 나는 두려워. 아, 그만 그렇게 열라고. 안 하게 생겼네, 이거. 까버려? 용해라. 지금 우리요 행사가 걸린 일인데 이거 궁금증이에요. 사람을 죽일 수가 있어요. 동료를 죽일 수도 있어. 이거 들어야 되나 뭔데? 이거 아 이거 딱 봐도 이거 무너진다. 이거 들면은 야 봐요. 이거 들면은 쟤네들은 지나가거든. 근데 내가 여기 혼자 남는 거야. 아 잡아. 아 빨리, 빨리 지나가서 들어줘. 들어줘. 아이트 야저야 i 야아 어. Run. Run. 야 나도 갈게. 언, 얼마나 걸릴지 몰라. 나 지금 넣워서 혼자 는 t e 어. 왜 그래? 왜 그래? 둥글게 둥글게. 어. 나 갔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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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응, 걸로 거기로... 거기야, 거기. 어, 그래, 갈까요? 좀더 멀리 던질 걸 했나? 아문 닫아야지. 뭐야, 왜 갑자기 총 들어? 오우 화가 나셨네, 이분? 짜장, 짜장. 좋은 밤 되세요. 엘리 물러나, 물러나 이러고 있네. 네, 어, 내가 왔어. 패스. 패스형. 어유. 패스 아커만? 어, 죄세요 어, 잡았어요? 어우 머리를. 어. 어. 아유, 이 새끼가, 이리 와, 너도 와, 너도 와, 머리 딱돼 머리 딱대, 아아아 아, 아, 아니 패싸움이냐고, 리로딩 어디 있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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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가, 어아 테스 아커만인데, 아배 아파, 아 과민성 대장증후군. 오케이. 오. 어. 차. Alright. w a t c h your step as you're going <laughs> up, 'cause it's g o i n g to be a little. 걱정해줘도 뭐라 그래. 신양경 도시네요. Come on, this way. Hey, pick it up. 자기 딸이랑 비슷했나봐. 엘라스틴이. almost done.

Maybe they had a map or uh, something to tell us where they were going. Wicked coupe. How far are we gonna take this? As far as it needs to go. Where was this lab of theirs? Oh, she never said. She only mentioned that it was someplace out. We're late. What are we doing here? This is not us. What do you know about us? About me? I know that you are smarter than this. Really. 왜 그래 우리 최고의 두였잖아. 여너 그래? 어디 물렸어? 뭐야 와, 너가 의사야? 그래, 물렸어. 어머. 이 스마크가 this was three weeks i was bitten an hour ago and it's already worse this is fucking real joel you've got to get this girl to tommy's he used to run with this crew he'll know where to go no no no, no. that was your crusade i am not doing that yes you are look there's enough here that you have to feel some sort of obligation to me so you get her to tommy's oh, I can buy you some time, but you have to run. You want us to just leave you here? Yes. There is no way that... I will not turn into one of those things. Come on. Oh, Tession. Make this easy for me. I can find No, no, just go. Just fucking go. Ellie. I'm sorry. I didn't I didn't mean for this. Get a move on. 그냥 같이 엘리전 하자, 엘리랑. 죄송합니다.